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주시 사곡면 월가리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 정말 자연과 함께하는 토지, 정말 아름다운 공기 속에서 이 자연인처럼 좋은 공기 마시면서 또 컨테이너나 농막 하나 갖다 놓고 사실 분들에게 적당한 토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주변이 다 이렇게 산이고요. 특징은 밤나무가 굉장히 많고, 네, 산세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온통 다 산이기 때문에 일단 정말로 공기가 좋은 곳입니다. 네, 오늘 토지는요, 이 도로를 따라서 쭉 올라오시면, 네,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밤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는데요. 마치 여기가 임야가 아닌가 생각하실 건데요. 네, 여기는 임야 속에 둘러싸여져 있지만 전입니다. 네, 전. 총 평수는 213평입니다. 네, 도로에 이렇게 잘 접해져 있고요. 또 특징이 여기 도로 바로 앞에 지금 약간 풀들이 나 있고 잔디처럼 생긴 이 부분은 국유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국유지는 점용 허가를 받아서 주차장으로 쓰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뭐 차를 한 5대는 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치 경사도가 많이 있는 산처럼 보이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곳은 보존관리이며 전이 되겠습니다. 경사도는 약간 있습니다. 약간. 네, 포크레인 하루 정도만 평탄 작업하면 네, 이 경사도는 없앨 수 있습니다. 네, 그냥 걸어 다니면 거의 경사도를 잘 못 느낍니다. 네, 오늘 토지 저희가 밤나무를 지난번에 한 2그루 정도 베었는데요. 네, 만약에 이 토지를 매입자가 생긴다면 네, 저희가 밤나무도 제거를 해드리고 토지도 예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토지가 뒤로 좀 길어요. 네, 햇살은 아주 좋고요. 정말 햇살이 너무너무 잘 들어옵니다. 그리고 현재 이 밤나무가 너무 커요. 이 큰 밤나무를 몇 그루만 제거한다면 정말 이 산속인데도 더 많은 햇살이 많이 내려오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네, 여기 농막, 체류형 쉼터, 네, 주택, 네, 어떤 용도든 가능합니다. 제가 이렇게 걸어가 보지만, 네, 경사도 많이 못 느끼죠.
그래서 언제든 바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고요. 바로 옆에는 또 돌담 길도 이렇게 있습니다. 원형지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가 굉장히 커요. 그래서 뭐 만약에 이 토지가 또 크다고 하면 네, 절반도 가능합니다. 110평대로 절반도 가능합니다. 네, 오늘 이 토지는요. 네, 아직도 한참 걸어가야 돼요. 저 토지 끝까지 가려면 213평이지만 굉장히 큰 토지. 여기 매매 가격은요, 5,500까지 네, 매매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 나무도 좀 베어드리고 깨끗하게 평탄 작업 해드리고, 아, 정말 이곳에서 자연인처럼 사시는 것도 좋고 여러 가지 뭐 캠핑장처럼 나만의 캠핑장으로 쓰시기에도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니 약간 그늘이 져 보이는데요. 이거 나무만 제거하면 이 햇빛 장난 아닙니다. 네, 그리고 이 전망도 굉장히 좋아요. 네, 오늘 이 토지는요, 신관동까지는 한 25분, 정안 IC까지는 10분 정도, 네, 위치해 있습니다. 공기 좋고, 또 내려가면, 바로 내려가는 길에 대저택도 하나 있고요. 조금만 내려가시면 마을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 토지 매매 가격 5,500. 네, 관심 있으시면 네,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